네, 읽어드릴게요. 정말 많이 보고 싶은 사람은 아무리 애써가며 떠올려봐도 얼굴이 떠오르지 않는다. 좋았던 기억만 흐릿할 뿐. 네, 어떤 한 분쯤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생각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 많이 보고 싶은 사람? 정말 많이 보고 싶은 사람이 누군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. 여기는 어떤 사연이 얽혀 있나요?
왜 정말 많이 보고 싶고 그 마음이 간절한 사람은 얼굴이 잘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.
음,
잠깐 스쳐 지나간 사람은 되려 얼굴이 잘 기억이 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마음을 담았었던 그림이에요.
음,
근데 이 그림을 보신 어떤 팬분이 메시지를 보내주셨는데 얼마 전에 어머니가 돌아가셨대요.
네, 음,
근데 엄마 얼굴이 기억이 안 난다는 거예요.
어,
엄마가 곁을 떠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엄마 얼굴이 기억이 나지 않아서 내가 참 나쁜 딸 같고 이게 참 이상하니까 어디에 가서 얘기도 못하겠고 혼자서 많이 가슴앓이를 하셨대요.
음, 음,
근데 그때 이 그림을 보시고 펑펑 울었다고 하셨더라고요.
아,
나만 이렇게 이상한 게 아니구나. 다른 사람도 이럴 수 있구나. 나 나쁜 딸 아니었구나라는 생각에 그림의 위로를 많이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.
음,
근데 이 메시지를 받았을 때 좀 당황스러웠어요. 분명히 그 사람이 그립고 보고 싶은 마음을 담은 그림은 맞지만 그분이 가졌었던 그 마음처럼 무거웠던 마음으로 그렸던 건 아니거든요.
네,
근데 그렇게 큰 위로가 되어서 그분에게 닿았던 것 자체가 저한테는 큰 울림이었고 간혹 팬분들이 메시지를 보내주세요. 좋은 그림 그려줘서 고마워요. 참 많이 힘을 얻어간다고.
음.
근데 그런 메시지를 받으면 제가 도리어 더 힘이 되고 내가 어딘가에 쓸모 있는 사람처럼 느껴져서 도리어 힘을 얻는 거는 저인 것 같아요.